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 왜 구세주가 적중률 85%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2021년 10월 20일 챔스 경기 포르투 바스크 밀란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포르투의 승리를 예상하는데요. 왜 포르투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포르투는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대패를 당했습니다. 현재까지 1무 1패를 기록한 채 B조 3위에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AC밀란과의 2연전을 무조건 스윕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설령 16강에 오르지 못하더라도 조 3위로 유로파 플레이오프 진출권이라도 따내야 하는 만큼 이번 홈경기에서는 무조건 승점을 따내야 됩니다. 현재 매치 휴식기 동안 디에프 음벤바를 제외한 모든 부상자들이 복귀했다는 점, 디아스, 타레미, 올리베이라 공격 3인방의 초반 폼이 고르게 좋다는 점 또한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리버풀만 만나면 무기력하게 무너지고는 있지만 챔스 홈경기에선 전통의 강세를 유지해온 포르투이기에 기대를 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이에 맞서는 AC밀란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기대 이상의 선전을 보여주었지만 퇴장 악재를 극복하지 못한 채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결과 대비 경기력이 매우 좋은 밀란은 포르투와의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지만 문제는 이번 경기를 앞두고 심각한 전력 누수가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레비치, 메시아스, 케시아, 브라힘, 테오, 플로렌지, 메냥 선수까지 총 7명의 주력 멤버들이 부상 및 징계, 코로나로 인해 이번 경기 불참했다는 소식입니다. 케시에, 브라힘, 테오 선수가 피올리 감독의 베스트 11 라인업에서 100%가 아니라는 점, 35세 노장 타타루사누의 반응 속도 및 안정감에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포르투의 음벤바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AC밀란의 레비치, 메시아스, 케시에, 브라힘, 테오, 플로렌지, 메냥 선수가 부상 및 징계 코로나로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포르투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면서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